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도 좋은 날입니다. 오늘은요, 페이지 사십 쪽에 있는 문제 사, 어, 문제 일 번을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벌써 우리가 처음에 시작한 지가 엊그제 같은데 벌써 다항식으로 들어왔죠? 여러분 잘하고 있죠? 네, 선생님이 늘 강조하는 거 뭐죠? 네, 그렇습니다. 먼저 스스로 먼저 한번 풀어보시고요. 그 다음에 잘 안되면 동영상을 보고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은요, 문제 일 번에 일 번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일 번 봅니다는, 자, 먼저 괄호 안에 아무것도 없죠? 그러면 괄호를 그냥 없애주면 되겠죠? 네, 좋아요. 사 에이 마이너스 b 좋습니다. 마이너스 삼이 앞에 있네요. 여기 마이너스. 네, 부호 조심해야 되죠? 자, 분배 법칙 들어가야 되겠네요. 될까요? 네, 마이 마이 뭐가 될까요? 네, 마이 마이 플라 기억나죠? 자, 삼에다 a 곱하면요. 네, 그렇죠. 삼 에이 좋습니다. 자, 마이너스 있네요. 자, 부호 늘 조심해야 되죠. 늘 부호할 때 조심하시고. 자, 마이너스 삼과 플러스 일을 먼저 곱해야 되겠죠. 플러스 이 비를 곱해야 되는데 먼저 숫자끼리 하면 마이너스 플러스 만나니까 마이너스 삼이 뭐가 되죠? 좋아요. 육 비가 되겠죠. 자, 그런 다음에는 어떻게 해야 되나요? 네, 그렇죠. 네, 동류항끼리 찾아야 됩니다. A끼리 있네요. 동류항. 좋아요. 같을 동, 무리류. 같은 무리라는 뜻의 동류항 기억나시죠? 네, 좋아요. 자, 그러면 동류항끼리 계산하면은요. 네, 는, 는, 자, 사 에이, 삼 에이가 있네요. A가 네 개가 있고 또 세 개가 더 있는 거죠? 그럼 몇이 될까요? 네, 좋아요. 칠 에이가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칠 에이 됐고요. 그 다음 B 있는 거 볼까요? 마이너스 B 좋아요. 마이너스 육 비 될까요? 네. 마이너스 B는 앞에 혹시 뭐가 생략됐는지 알고 있나요? 네, 알고 있죠. 네, 그렇습니다. 일 좋아요. 자, 그럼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육이죠? 그럼 얼마가 될까요? 네, 그렇습니다. 마이너스 칠, 그 다음에 B가 되겠죠. A와 B가 있네요. 동류항이 될까요? No, 안 됩니다. 자, 그래서 어디까지? 네, 여기까지 하면 바로 답이 되겠지요. 자, 일 번을 이해를 하셨나요? 네, 그러면 이 번은 여러분들이 아마 할 수 있을 겁니다. 한번 해보시고요. 네, 꼭 정답 한번 확인해 보시고요. 오늘도 수고 많았고요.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